야, 어, 조금 가을 색깔이 보이긴 해. 어?
음, 맞아.
그지?
나뭇잎을 보면 이게 딱 바뀌어버리잖아요.
어, 어.
맞아. 가을하면 제일 생각나는 노래가 뭐야, 형은?
그냥 솔직히 해서 지오디 노래 다 뭐, 뭐, 뭐 인기가 가을의 사나이들 지오디 뭐 이렇게 나.
맞아.
근데 이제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는
사랑해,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
그거는 그건 조금 우리가 더 추워졌을 때, 눈 내릴 때 십이 어 그게 그, 그게 우리가 아마 한 십일월 달, 그 당시에는 십일월 달에도 눈이 왔어.
그건 이제 늦가을 아니면은 초겨울. 그치.
거짓말이 조금 가을 노래 같아. 잘 가.
그럼 가을에 거짓말하지.
<laughs> 가을 거짓말. <laughs> 그 가을의 거짓말은 난 무슨 말이야, 씨. 가을에.
잘 가. 거, 거짓말이죠. 가지, 그 가을이었어.
어, 맞아.
가지마. 그러잖아.
행복해 떠나지 마. 콜이 왔네.
응.
이제 또 어딜까?
자, 잠깐. 거리의 청라 주민콜을 들어주세요. 즉석콜이야.
아, 뛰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와드릴까요?
소원 들어주시나요?
가자, let's go. 고민이 뭐야? 뭐가 고민인데?
저의 고민이요.
야, 여기 진짜 한국 같지 않아?
여기가 시민들이 여기 주변에 있는 주민들 와가지고 쉬는 그 공원 같은 것들이 되게 많이 조성되어 있는 거야.
그렇지.
어, 어.
얼반가도 이런 데 있고. 근데 되게 좋네. 여기 진짜 잘 해놨다.
음. 환경이 되게 잘 돼 있다. 그죠?
우와, 신기하다.
약간 상가 쪽을 한번 가보는 게 어때요?
야, 저기서 사진 찍으면 되게 이쁘게 나오겠다, 너랑 나랑, 그치?
음.
안녕하세요. 여기가 뭐 하는데요, 여기가?
안녕하세요. 공원, 공원.
예.
청라호수 커널웨이.
여기가 호수공원이에요?
아, 네.
어.
아, 안녕하세요.
집사람 팬인데 <laughs> 장혁
네.
어, 진짜, 저기, 여기 있잖아.
안녕하세요.
티제이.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하면 우리한테 요청을 하면 우리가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일이건.
맞아요.
너무 치다 보면은 눈 빠져요. 너무 지금 너무 치다 보면 너무, 너무 잘생겼대. 어, 너무 잘생겼. 뭐 물어보고 싶은데 우리 방송, 새 방송 지금 하는 게 뭐냐면 박장대소라고.
뭐예요, 제목이? 아,
박장대소. 어.
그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박장대소.
박장대소.
박장대소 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크게 박수를 치고 웃는다.
아, 그, 그, 그
뭐예요?
크게 웃는다.
의미예요. 박장, 어.
박장대소 뭐예요? 크게 웃는다?
예.
예, 크게 박수를 치고 크게
근데
그런데 내 성이 뭐예요?
웃는다. 예, 박씨, 박준,
그리고 얘 이름은 뭐예요?
장,
장혁.
아,
대소. 그래서 박장대소.
대소.
아 오케이 오케이.
박,
어.
아, 박.
박준형하고 장혁이 대소변을 본다.
음, 대소변을 본다?
예. 자, 일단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뭘 하냐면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하면 우리한테 요청을 하면 우리가 도움을 주는 거예요.
대단하시네요.
도움을 하는데 여기는 딱 봤을 때 너무 둘이서 즐기기 때문에 좋은 시간 보내시고,
감사합니다.
예.
청라에서 좋은 시간 되세요.
예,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자전거 탈 때 조심하시고 우리 나이 되면 뭔지 알지?
안녕하세요.
전립스. Let's get it. 자, 일단 하다가 이제는 저쪽으로 가야 돼.
상가로 가가지고, 그치, 저쪽으로 가가지고 뭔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필라테스 어때요? 필라테스.
어, 너무 힘들어. 우리 지금 필라테스 하면 내 생각에 욕 나올 것 같아. 이게 뭐야? 밖에 모기. 이게 뭐야? 밖에 모기.
말라리아 홍보 캠페인.
말, 말라리아 홍보 캠페인.
한여름밤의 불청객. 야간 모기 물림.
홍보하고 있습니다. 삼봉에서
말라리아를 왜 홍보를 해요?
말라리아 자체를 위험해한다고.
말라리아 홍보하면 안 되지. 우리 엄마는 옛날에 천구백사십 년도에 태어났는데 옛날에는 말라리아 걸렸었어. 그래갖고 나 엄마가 근데 한 두 달 동안 알, 앓은데 막 열나고 막 했는데 말라리아를 홍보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아팠을 텐데.
아니면
말라리아를 조심해야 된다.
말라리아가 걸리, 말라리아가 걸리지 않도록 예, 홍보하고 있습니다.
아, 오 그래요?
저거네 형, 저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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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봤지 요거.
아, 이거 이거 주는 거예요?
어.
공짜로?
네, 저희 이거.
이야, 야 너무 좋아. 이거 하나 갖고 가도 돼요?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줘도 이거 배터리도 줘.
근데 이거 저희 이거 하셔야 드리는 건데 이거 해주시면 안 되세요?
이건 뭔데요?
안 될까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그 말라리아에 대한 인식도 조사를 하고 있어요.
예?
한 삼 분이면 되는데 이거 참여하시면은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는 거보다 우리가 홍보하면 되잖아.
네. 아, 네. 홍보해 주시면 도와주세요.
우리, 아니, 이, 이거 홍보하는 거야? 네. 자, 그렇다면은 할 수 있어. 자,
저 여기 잠깐만 여기 말라리아 홍보 지금 하고 있는데, 네, 여기 설문조사를 하면은 이 사은품으로 이걸 또 드린대요. 해가지고 열이 만약에
뭔지 알죠?
네.
발생하면은 빨리 이제 병원 가야 돼.
하실래요?
네, 같이 사진 한번 찍고 싶어요.
어, 그거는 물론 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삼 분.
이건 하는데 삼 분밖에 안 걸린대요.
자, 자, 일단 여기 와서 하시면 될 거고, 그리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야, 이거 하고 사진 찍어드리자.
네.
Let's go. Come on. 괜찮아. One, two. 오케이. 예.
수고하세요.
Get it. Bam. Bam.
수고하세요. 네. 안녕.
안녕. 와, 여기 좋다.
그죠?
아니, 좋은 데네. 오. Yo. Bam. Get it.
안녕하세요.
자, 일단 일단 여기 촬영해도 돼요? 이게 뭐냐면 나랑 장혁 아시죠? 장혁. 나랑 장혁이랑 용띠.
아, 그러세요.
야, 그러면 촬영해야지. 자, 일단 그렇다면 무슨 도움이 필요하세요? 서빙.
서빙, 서빙.
자, 여기서 뭐 내 생각인데 여기 딱 보니까는 음료수가 없네.
음료수도 없고 이것도 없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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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로니 튀긴 거. 이야.
좀 많이 드려야 돼, 많이 드려야 돼.
어. 자, 여기 새우칩.
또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그리고 또 어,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자, 사이다 하나 이제 왔습니다.
사장님, 여기 마요네즈 어디 있어요? 소스. 어, 이거예요? 감사합니다. 어우, 그 영어 잘하시네. 아, 이건 여기였어. 그리고 또 뭐 더, 뭐, 그거 단무지? 오케이.
잔이요, 잔. 자, 여기 잔 나왔습니다.
여기 단무지. 네, 자, 배달 주문 나왔습니다. 걱정하세요. 얼굴은 우리가 모자이크 처리해 드릴 테니까는. 네. 그냥 이렇게 얼, 귀에다가 거시고 가실래요? 귀에다가, 예, 귀에다 들고 계세요.
저희가 또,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Let's go. 맛있게 드세요.
가세요.
파리채. 아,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는 뭐해?
미용실은 가지 마자. 왜냐면 그러면 여태껏 우린 개털을 치웠는데 좀 있으면 이제 사람 털도 우리한테 이거 쓰레받기로 문제 이거 하라고 그럴 수도 있잖아. 요! 머리 끝났어요? 네. 텔레비에 나와도 돼요? 채널S 도움 필요해요? 무슨 도움?
어떤 도움이 필요해요? 청소? 네. 청소.
청소하면 내 뒤에 여기 조금 이렇게 머리 처리해 줄 수 있어요? 여기만? 솔직히 난 내 머리 내가 자르거든. 다 내가 바리깡으로 잘. 어, 그러면 돼요. 빌려주면 돼. 오케이, let's get it.
이건 또 내가 잘하지 또.
여기 여기 여기. 너 지금 다 밟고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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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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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됐다.
완전 잘하죠.
네, 완전 잘하죠. 우리 하루 종일 이런 것만 해가지고 그 같아. 우리. 야, 여기 많다. 이거 봐. Look, look.
아.
그래서 거기까지 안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자, 바리깡 발려, 빌려주세요. 어, 어, 제가 할게요. 어, 내가 직접 해야지. 어. 제 머리를 천구백팔십삼 년도부터 잘랐기 때문에.
어, 하루 종일 진짜, 진짜 찝찝하다. 머리 이거 뭐야?
가만히 있어봐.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어, 얼굴 좀. 아, 된 것 같아. 이 정도면 장혁아, 청소기 빨리 다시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여기 하자. 여기 하자. 여기 해야 돼.
어, 되게 많네, 여기.
이거 너 엄청 많네. 근데 이만큼 자르지 않은데?
됐어. 이게 의자 밑에 있었던 것들이 조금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서.
어우, 시원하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수고하세요.
채널 S.